우와.
절대 월드클래스입니다.
뭐야?
마트 다녀오셨어요?
좋아, 좋아, 좋아.
진짜예요?
내 돈이 없어졌어.
그러게 말이에요.
미쳤다, 미쳤어 그냥.
우와.
그럼 당연하지. 아, 씨발.
조심해야 합니다.
정말 대단해.
대충 그래서 지금 어찌저찌 해가지고 16716을 찍긴 했는데 상제 20 했고요. 전갑 상제 20 해주려고 15강에다가 상제 20 하면은 그래도 찍어지지 않을까? 나머지 다 상제 10 돼있고 무기는 상제 20 하고 왔죠, 3tier에서. 아, 근데 다 좋은데 다른 거는 이제 사서 할 수 있겠거든. 운판을 이렇게 사기가 싫냐?
으아!
어이! 바뀌어야 되겠다. 한 번만? 그렇지, 갈라투르의 왕치. 아, 운파가 너무 없어. 운파 결국 사서 해야 되는 건가? 아, 근데 다음 주에 찍어도 되긴 해. 굳이 빨리 달려봤자 진짜 내가 아무리 돈이 많아도 지금 운파는 사기가 싫다. 아니, 가격이 1400인 게 이게 말이 돼요? 근데도 팔리는 게 참 신기하긴 하다. 야, 이거 100개면 얼마야 이거? 14만 골드? 어우, 쉣.
근데 달릴 사람은 사야지 뭐. 이거 존버하신 분들 좀 돈 좀 타갔겠다. 저는 뭐 이제 1676 찍어가지고 다음 주에 이제 운파 천천히 모으면서 올리면 될 듯? 1680? 어차피 골드 받을 거 다 받았고 다음 주면은 1680 찍겠네요. 아, 여러분들 무리하지 마세요. 이거 내가 그래도 이제 상자 모아놓은 거 이런 거 다 있어가지고 이렇게 찍은 거지. 한 번에 달리면은 돈 겁나 깨집니다 진짜. 거의 한 70, 80 정도 써가지고 1676 달성했네요 결국. 이거 챌린지 없었으면 어우, 상상도 하기가 싫네.
내 돈이 없어졌어.
구경 한번 해봐.
일반적인 불로 해결할 수 있는 추위가 아니다. 체온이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도록.
차가운 분노에 삼켜져라.
이 녀석 각오해라. 못 맞췄지롱.
아, 이 새끼야!
이 추위를 피할 곳은 어디에도 없다.
절대 월드클래스 아닙니다.